그래, 내가 그게 혹시 몰라. 이거
감사합니다.
혹시 면 리필 몇
네, 필요하신 면 드릴게요.
혹시 이제 부족하시면 면 더 리필 되니까 말씀해 주세요.
불순물은 육수 끓이는 네 시간 동안 계속 보면서 건져줘야 돼요.
요거는 하루 정도 이제 재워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육수가 식으면 냉장고에 넣어서 기름층을 분리할 거예요.
요거는 양지 쌀국수 고명으로 올라가는 거라 조금 최대한 가늘게 찢어줘야 돼요. 그래야 씹기가 편합니다. 손가락이 조금 아파요. 이제 기름을 걷어낸 다음에 한번 끓여서 육수를 완성할 거예요.
요거는 판단잎이라고 하는 건데 태국 녹차 같은 거예요. 어, 이제 한 삼십 분만 있다가 여기 있는 판단잎만 꺼내면 육수는 끝이에요. 이제 육수는 다 됐습니다.
면 리필 세 개 드릴게요. 리필하시면 드릴게요.
혹시 이제 부족하시면 면 더 리필 되니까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어, 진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